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 찾는 분들 많으시죠? 요즘 도내 전통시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장을 보면서 다양한 문화 공연까지 즐길 수 있는 우리 동네 문화장날이 한창인데요. 활력 넘치는 시장 풍경, 화제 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.
다양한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어 장날이면 북적이는 진천 중앙시장입니다. 추석을 앞둔 덕에 시장을 찾는 발걸음이 더 늘었습니다.
장 열릴 때마다 반찬거리도 싸고 싱싱하고 이래서 자주 오는 편이에요.
물건을 사고 파는 것 이외에 시장에는 또 다른 즐거움이 있습니다. 시장 한켠을 무대로 만들어 다양한 장르의 노래와 연주를 즐길 수 있는 우리 동네 문화장날 프로그램이 한창이기 때문입니다.
전통시장이 조금 활성화되고 청년 예술가들이 이 시장에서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진행하고 있습니다.
전국의 공연장을 찾아다니며 아코디언의 아름다운 선율을 전하는 아코디언 아트팀의 무대. 낯선 악기에서 들리는 익숙한 소리에 시선이 모입니다.
어, 십일월까지 저희가 어, 십칠 개 어, 전통시장에서 이십칠 회 공연을 준비해 놓고 있는데요. 오시는 시장 고객과 상인분들의 눈길을 싹 사로잡을 수 있는 공연으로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하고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동네 문화장날을 통해 문화와 예술이 일상에 한층 더 가까이 다가서고 있습니다.